졸업생 여러분, 그동안 고생 많았습니다. 코로나로 인해 대학생활의 진수를 마음껏 누리지도 못하고 졸업을 맞게 된 점, 인생의 선배로서 매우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흔히들 졸업은 끝이 아니라 또 다른 시작이라고 하죠. 이제 여러분은 독립된 인격체로서 자신의 삶을 주도적으로 이끌어가야 하는 사회초년병의 신분이 된 것입니다. 새롭게 도전해야 할 현실에 대한 기대와 두려움도 있을 것입니다. 어찌 보면 기대보다 두려움이 훨씬 더 클 것입니다. 그와 관련해 오늘 이 영광스러운 졸업식에서 여러분께 조언을 드린다 그러면은, 첫째, 여러분들이 살아갈 앞으로의 인생을 멀리 그리고 길게 보십시오. 세상을 살아가자면은 숱한 역경과 난관이 있을 것입니다. 그때마다 좌절하고 절망한다면은 인생이란 긴 레이스를 완주하기 힘들 것입니다. 둘째, 하루하루 최선을 다하십시오. 오늘의 이 하루가 어제 운명하신 분이 그토록 간절하게 원하던 하루입니다. 자신의 꿈을 포기하지 않으면 기회는 반드시 옵니다. 그러나 정작 기회가 왔을 때 그에 따른 준비가 안 돼 있다면 그 소중한 기회는 결국 무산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인내심을 갖고 긴 안목으로 하루하루 최선을 다해 노력하십시오. 그러다 보면 어느 순간인가 여러분들의 소중한 꿈과 희망이 성취되어 있을 것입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들의 영광스러운 졸업을 축하드리고 여러분 모두의 건승과 건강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우선 지난 수년간 고생하신 우리 졸업생분들 다시 한번 어, 대단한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특히 지난 이 년간 너무 고생들 많이 하신 것 같아요. 수업이 끝날 때마다 책상을 닦고 환기를 시키고 집중, 공부에 집중해야 될 여러분들이 방역에까지 신경 쓰느라 사실 많이 번잡스럽고 힘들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러한 모든 과정을 다 이겨내고 지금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이 정말 자랑스럽고 대견스럽고 훌륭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한 말씀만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꿈을 위해서 계속 끊임없이 정진하시기 바라며 힘드실 때는 언제든 학교로 오시면 좋겠어요. 학교에는 학교는 계속 있을 것이고 교수님도 계속 계실 것입니다. 사회에 나가면 사실 어떤 조직에 들어갈 수도 있겠지만 대부분 또 조직에 안 들어가는 경우도 많으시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굉장히 어려움들이 더욱 많으실 것으로 생각이 들어요. 실제로 많은 졸업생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여러 분야에서. 그럴 때마다 저희들이 먼저 손을 내밀어서 학교로 한번 와 얘기를 하기도 하지만 여러분이 먼저 학교로 오셔서 연락 주시고 어떤 어려움이든 상담해 주시면 저희들이 또 교수님들이 같이 여러분의 다른 성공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아무쪼록 힘든 과정에 졸업을 하셔서 다시 한번 안타깝고 학장님 말씀대로 죄송하고 또 걱정되기도 하나 항상 저희가 뒤에 있을 테니 여러분 믿고 잘 꿈을 위해서 노력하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이천이십이 년 졸업생 여러분, 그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아, 아, 이게 지금 우리 예술을 택한 학생들이고 졸업생들이기 때문에 사실 앞으로 뭘 어떻게 해야 할까라는 또 고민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열정 하나로 지금 예술을 택했고 또 학교 생활을 또 충실히 하셨고 또 이제 졸업의 시기에 와 있습니다. 어, 안정을 추구한 게 아니고 상식적이지도 않고 사실 오로지 열정 하나로 예술을 택하신 여러분들에게 일단, 어, 격려와, 어, 졸업에 대한 축하의 박수를 보내드립니다. 어, 현실이 이제 닥치면 곧 또 두려움이 이제 오게, 오죠. 어, 원래 현실은 그런 건데요. 어, 불편하고 또 불공정하기도 하고 또, 어, 두려운 것이기도 합니다. 어, 어떤 것들이 우리가 예술을 할 때 가장 큰 힘이 되어줄까라는 어, 고민도 있으실 텐데, 어, 지금 하고자 하는 것, 또 지금까지 연습해왔던 것, 또 앞으로 하고 싶은 것들, 이런 것들에 대한 하루하루, 어, 성취감을, 어, 느끼시길 바랍니다. 어찌 보면 성취감은 감정이기 때문에 우리가 막연하게 기준을 두고 있는 성공보다는 훨씬 중요한 가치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아무리 또 좋아서 시작했지만 또 하다가 또 지겨울 때도 있죠. 저 역시도 마찬가지고요. 어, 좋아하는 걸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어, 졸업을 하고 나서 여러분들이 이걸 전공으로 삼고 업으로 삼았을 때 싫을 때가 있을 겁니다. 하지만 꾸준하게 포기하지 않고, 어, 계속 그 지겨움마저도 포용하고 본인의 열정으로 이겨내는 그 과정이 너무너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차근차근 한 계단 한 계단 해나가시길 바랍니다. 어, 과정을 즐기고 어, 또 하루하루 한 뼘 한 뼘 좀 더 나아가는 것, 그것이 성공의 지름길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프로의 무대에서 이제 만나기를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어, 꿈을 꼭 이루시고요. 꿈은 관념보다는 현실적으로 지금 무엇을 해나가야 할 것인가 하는 설정하는 것, 그 계단을 밟듯 차근차근 꿈을 향해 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힘들 때 항상 그 은사님께 연락해서 그 고민들을 많이 나누시길 바랍니다. 지금 현역에서도 최고의 활동들을 하고 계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졸업을 하셨더라도 멋진 멘토가 계속 평생 되어주실 것입니다. 어, 졸업을 축복합니다. 그리고 또 사회에 첫 발을 내딛는 여러분들 앞길도 축복합니다. 아, 곧 무대에서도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수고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졸업하시는 선배님들과 존경하는 교수님들, 저는 재학생들을 대표로 송사를 맡게 된 방송, 방송 문창계열 콘텐츠 학부 대표 나금환입니다. 부족한 제가 선배님들의 졸업식이라는 뜻깊은 행사에 재학생들을 대표로 송사를 하게 되어 큰 영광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처음으로 이 학교에 오던 날 어리숙한 모습으로 선배님들과 첫 대면을 하고 엊그제의 기억 같은데 어느덧 긴 시간이 흘렀습니다. 당시에는 모든 것이 낯설게만 느껴졌기에 제가 과연 학교 생활에 잘 적응할 수 있을까 하는 생각에 어떠한 일에도 두려움이 먼저 앞섰습니다. 하지만 그런 와중에도 저에게 큰 힘이 되어주셨던 분들이 바로 지금의 선배님들이었습니다. 그래서인지 지금 졸업식이 되어서야 선배님들의 소중함을 느끼게 되고 저를 지탱해 주셨던 선배님들께서 떠나신다니 이 자리가 더욱 서운하고 아쉽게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저를 항상 감싸주시고 아껴주시던 따스한 손길, 잘못된 일들은 충고해 주시고 항상 인자하게 감싸주셨던 그 마음 언제나 잊지 않고 가슴속에 묻어두고 살아가겠습니다. 그동안 고생 많이 하시고 갖은 고통과 아픔도 견뎌내셨던 선배님들, 다시 한번 오늘이 있기까지의 일들을 감사드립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부디 훌륭한 예술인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선배님들의 사랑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저희들도 교수님들의 가르침으로 훌륭한 후배들이 되겠습니다. 끝으로 언젠가 다시 만날 선배님들을 기다리며 선배님들의 자랑스러운 졸업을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선배님들 졸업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
안녕하십니까. 저는 공연기획과 일구학번 김지우입니다. 졸업이란 단어가 멀게만 느껴졌던 입학식이 아직도 생생한데 후배들의 송사를 듣게 되니 학교에서 보낸 지난 추억들이 떠오릅니다. 저희는 이제 정든 학교에서 배운 지식들과 경험들의 꽃을 피우기 위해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누군가는 취업을, 누군가는 더 깊은 배움을 향해 나아갈 것입니다. 각자가 새로운 갈림길에 서서 기대도 되지만 가슴 한켠엔 두려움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새가 알에서 깨어나고자 할 때는 자신의 세계를 깨트리지 않으면 안 된다는 말처럼 저희는 이제 더욱 더 넓은 세상으로 나아가고자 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 선 우리 모두는 가능성을 안고 있습니다. 그동안 저희를 믿고 사랑해주신 존경하는 교수님들, 고마우신 부모님, 사랑하는 선후배들의 기대를 저버리지 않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저희는 비록 오늘 이 학교에서 떠나지만 케이에이씨 한국예술원에서의 아름다운 추억들과 마음만큼은 이곳에 두고 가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자리를 빌어 지금까지 저를 이끌어주신 제 은사 정수진 교수님께 감사하다는 말씀 꼭 전해드리고 싶었습니다. 감사합니다.